제가 오늘 1년 생일 케이크를 받았는데 사실은 길갈하고 2년 맺게 된 게 2009년도 1월 9일로 기억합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한 번인가 그냥 땡땡이 깐 거 빼놓고는 작년에 시민권 따가지고 뭐 비즈니스 하려고 한국 한 번 가고 일본 세 번 가고 그때 빼놓고는 열심히 나온다고 두 번째 스몰 그룹은 <laughs> 잘 참석을 안 했습니다만 계속 잘 나왔습니다. 근데 작년에 좀 히스토리가 생겨가지고 11월 달에 이제 13년 만에 한국에 들어가게 됐는데 들어가서 뭐 좀 황당한 일이 생겨가지고 또 뭐 땅 밟자마자 뭐 바로 나오는 일이 생겼어요. 그래서 하도 기가 막히고 우라가 치밀어서 비행기에서 이제 맥주 한, 그때 김포공항으로 나오는데 김포공항에는 또 맥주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. 술 끊은 지는 제가 2008년도 1월 1일 날 끊었으니까 작년으로 따지면 한 6년 됐나? 그쯤 된 날인데 하도 기가 막혀서 술 한번 먹으려고 <laughs> 김포공항에도 술을 팔지를 않더라고요. 그래서 비행기를 딱 타는데 일본 비행기예요. 그래서 식사를 주면서 이제 맥주, 와인 그런 걸 딱 주는데 또 내 앞에서 그게 딱 또 떨어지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먹지 말까 먹을까 그러다가 하도 먹고 싶은 갈망이 있어서 스튜어디스한테 따로 부탁을 해서 한 캔을 먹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본 땅에 내려서 일본에 거의 뭐 동포같이 살고 있는 친구 만나서 또 생맥주 한 잔 먹고, 두 번째 이제 생맥주 먹겠냐고 시키는데 그때 이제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아, 내가 참 술 끊은 사람이지. 그때 이제 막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두 번째부터 이제 안 먹기 시작했는데 결과적으로는 비행기에서 뭐 기린 맥주인가 그거 한 깡 먹고 이 일본 땅에서 생맥주 시원하게 한 잔 먹고 두 잔을 먹고 이제 끝냈는데, 그러고서부터 이제 미국 들어올 <laughs> 생각을 하니까 슬슬 이제 방황이 시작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도 안 봤는데 들어가서 그냥 모른 척하고 그냥 뭐 5년째 상을 <laughs> 생일 케이크를 받을까 말까 그러다가 길갈 어느 날까지 하간에 망설였어요. 이럴까 저럴까 결정을 못하고 그다음에 홍장로님 딱 <laughs> 뵈니까 결정이 되더라고요. 이거를 숨기고서 불안하게 살 게 아니라 자수해서 광명 찾는 게 낫겠다 해서 홍장로님 앞에서 물어보지도 않는데 <laughs> 괜히 얘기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다시 시작해서 이제 1년이 막 넘어서 이제 돌 지났습니다.
뭐 길갈에 오신 분들 중에서 제일 많은 게 이제 음주운전으로 이제 철새같이 왔다가 가시는 분들이 많고, 여기는 골수분자들이 많으셔가지고 <laughs> 이런저런 중독으로 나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 사연들이 있으시겠지만 제 사연도 조금 또 틀립니다. 그래서 저는 2008년도에 이제 제가 그때는 유타에 뭐 넥타이 하는 비즈니스가 있어서 한 달에 한 번씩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굉장히 피곤하고 양말에 그 양말 자국이 막 남는데 양말 벗은 다음에 그 자국이 금방 없어지질 않고 오래 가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이상해서 병원 진단을 해보니까 간경화까지 갔는데 복수가 차가지고 이 횡격막 위쪽으로 해서 허파까지 반이 잠겼다고 나오더라고요. 근데 엑스레이 찍어보니까 또 이게 사진으로 금방 나와요. 그래서 큰 병원에 가야 된다. 그래서 큰 병원에 딱 갔더니 카이저 병원 갔는데 거기서 말씀이 뭐 방법이 없다. 이거는 약 먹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이미 상태가 간을 바꾸는 수밖에 없다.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면 간을 바꿀 수가 있느냐 했더니 그 간 이식 대기자 명단에 이제 들어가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것도 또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커미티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심사를 해서 올리는데 저는 이제 제일 문제되는 부분이 알코올성 그 간경화가 돼가지고 이런 사람은 간이식 수술을 해줘도 또 먹을 확률이 제일 높은 사람들이라 요주의 인물에 속한다 해가지고 요구한 게 뭐 그때는 몰랐죠. AA 미팅이 뭔지도 몰랐는데 AA 미팅에 나가면은 나가는 동안은 술 끊는 거를 객관적으로 인정을 해주겠다. 그래서 2008년도에 병원 옆에 있는 AA 미팅 나가서 뭐 미국 사람들 하는 거 그냥 뭐 커피 심부름도 하고 그냥 가서 그냥 사인 받는 재미에 왔다 갔다 하다가 그 수술을 이제 UCLA에서 하게 돼 있었어요. 그래서 UCLA 이제 그 리스트에 이제 다행히 들어갔는데 들어간 다음에 인터뷰를 또 한다고 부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내 수술할 사람 그 외과 의사하고 만나서 뭐 이런저런 질문하는 게 있고 한 20, 30명을 갖다 그룹을 모아가지고 또 개별적으로 저 같은 사람은 또 정신과에서 데려다가 면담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AA 미팅 나갔는데 12 스텝을 갖다 영어로 설명하라는데 <laughs> 영어도 좀 짧고 12 스텝이 뭐라는 거는 뭐 듣긴 들었는데 잘 몰라서 설명 못 하니까 영어 해독이 좀 문제가 되는 것 같다고 한국 AA 미팅을 나가야겠다. 그래서 수소문 해보니까 다른 데는 그냥 뜨내기들만 다니는 데고 골수 모인 데가 여기 <laughs> 길갈이라고 누가 추천을 해줘서 와보니까 과연 골수들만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다니기 시작해서 뭐 한 원래 뭐 사고 없이 다녔으면 아마 2008년도부터니까 6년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다녔을 건데 하여간에 금년에 뭐 돌 상이라도 받게 돼서 감개가 <laughs> 무량하고 그때 그래도 거짓말 안 하고 솔직하게 고백하기 잘했다 생각합니다. 근데 세 번인가 네 번 한 것 같아요. 간증 이번에 아마 네 번째인지 다섯 번째인지 그런데 이거 할 때마다 아 이거 또 해야 되나, 어? 다 들은 사람들도 많은데 뭐 자아 비판도 아니고 <laughs> 1년에 한 번씩 올라가서 해야 되니까 아주 죽을 맛인데 그래도 뭐 해야 되는 거니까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길갈 오게 된 동기는 그렇고 저의 이제 술 역사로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 집안이 이제 아버님이 건설업을 하셨어요. 그래서 집이 그냥 군대식으로 돼 있는데 술에 대해서는 이상하게 좀 엄하지 않으셔가지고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집에서는 맥주 정도는 먹을 수 있게 해서 처음 술 따라주신 게 이제 아버님이 고1 됐을 때 여름방학 때인가 맥주 한 잔 따라주신 게 기억이 나고 집에 냉장고에 맥주 같은 건 항상 끄득하게 싸놓고 나가서 먹는 건 안 되는데 집에서는 실컷 먹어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또 그게 그렇게 돼요. 또 집에서 먹다 보면 나가서도 먹고 싶고 이제 그래서 고1 때부터 술을 갖다가 먹으러 다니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주위에 뭐 친구들이 또 술 먹는 거 알고 좀 그런데 좀 데리고 가달라 그래서 <laughs> 여러 명 또 데리고 가서 술도 먹고 그래서 그게 고1 때니까 1971년도 같아요. 그래서 술 끊은 게 2008년도니까 30년 넘게 먹었죠. 그래서 뭐 술 한국서 먹을 때는 뭐 양주 두 병도 먹고 여기서 이제 술이 좀 약해져갖고 좀 덜 먹었습니다만 워낙 좋아해서 뭐 365일 중에서 한 열흘 정도 빼놓고 한 355일은 먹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집에 와이프나 뭐 아는 사람들이 술 안 먹으면은 어디 아프냐 뭐 이럴 정도로 <laughs> 먹었으니까 그래서 그러다 하여간에 2008년도에 이제 결단이 나가지고 이제 술을 갖다 완전히 끊게 되고 이제 그때 전후에서 뭐 저기 토열도 한번 하게 되고 또 재작년에 또 갑자기 간에 고름이 찼다고 그래서 한 또 3주인가 입원한 적도 있고, 한 술 끊은 후에는 뭐 굉장히 좋아져서 1년 반 전 정도부터는 뭐 주치의가 수술이 이제 필요 없겠다. 그래서 저의 이제 길갈 나오는 주목적이 없어진 셈인데, 또 다니다 보니까 뭐 재밌는 건 아닌데 또 정도 들고, 제가 또 여기 덕분에 술을 끊었으니까 저도 또 술 끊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바지를 좀 해야 될 텐데 아직 뭐 이바지 한 것도 없고, 뭐 경제적 형편은 점점 어려워져 가지고 돈으로 할 방법은 없고 그냥 몸으로라도 좀 때워야겠다 해서 빠지지 않고 나오려고 노력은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 뭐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된 거는 술은 이제 뭐 몸 아픈 것 때문에 끊게 됐지만은 한 6개월, 한 1년 사이가 사실 제일 힘들었어요. 그 술 먹던 습관이 뭐 30년 넘게 먹다 보니까 비만 와도 뭐 술 생각나고 뭐 친구들이 또 불러내서 뭐 야, 한 잔만 먹으면 어떠냐, 누가 뭐 보는 사람도 없고 뭐 이러고 또 따라주고 뭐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다 습관이 돼가지고 친구들하고 가라오케 가도 걔네들은 이제 술잔에다 술 먹고 저는 술잔에다 물 따라가지고 건배하면서 <laughs> 노래 부르면서 먹으니까 이제 습관돼가지고 이제 화요일날 저녁에 만나자고 하는 사람도 없고 술 먹으라고 강요한 사람도 없고 이제 완전히 습관이 됐고 요새는 여자 사귀게 돼도 얘기를 해요. 그냥 뭐 숨길 거 없이 내가 이런저런 게 있어서 하는데 참 재밌는 사람도 많고 요상한 사람도 많고 한번 가볼 만한 데다 뭐 그러고 <laughs> 재밌나 봐요. 자꾸 물어보더라고. 뭐 하냐고 그러면 아 여기 가면 뭐 크게 알코올과하고 도박과하고 마약과가 있는데 나중에 한 시간은 과별로 <laughs> 나눠져 가지고 3분씩 스피치하고 거기에 대해서 또 물어볼 거 물어보고 그런다. 그래서 어느덧 뭐 5, 6년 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제 생활의 일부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길갈에 제가 이바지 한 거는 없습니다만 앞으로 좀 할 방법을 좀 모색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까지 뭐 물심양면으로 많이 도와주신 홍장로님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잘 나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